이분 어디 갔나요?
이십 초 안에 들어갑니다.
저 그거 전용기 안 써요, 저.
네.
영, 영매 쓸게요. 영매 아무도 안 쓰시네.
저 크, 크뎀 쓰는 편.
어, 네. 자, 쓸만한 스킬 쓰시고.
아, 아, 아.
저 장비 명장이라서
자, 곧 출,
십 단계 힘도 써야 되지 않나?
십 단계 힘은 없어요, 제가.
아,
아마 곧 출발하실 거예요.
십 초 안에 들어갈게요.
에이!
사, 삼,
아, 뭉크로 완료. 아, 아, 뭐 극딜을 잘 눌렀다, 씨.
일, 들어갑니다.
바로 오른쪽 가서 극딜 돌리는 편.
오케이.
오른쪽 가서 버프 다 쓰실게요.
걸었어요. 사십 초.
사십 초라고요?
네.
아씨.
이십칠 초?
이십칠 초, 이십팔 초쯤에 도망가야 돼요.
빠지세요, 빠지세요.
나 무적, 나 무적, 나 무적, 나 무적, 나 무적.
빠지세요.
오케이, 무적대, 오케이. 꺼, 검은 색깔 오면 치워도 돼요.
때리죠. 홍색 때리죠.
어, 이거 때려도 될 듯? 때리시죠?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
때렸나?
그,
나이스.
돌 피해, 감자 피하고.
깔끔.
권능 두 번, 권능 두 번 보고 극딜 쓸게요, 그럼.
깔끔! 네.
쓰임미도 써주시고, 다들.
아, 시드 링 안 바꿨다. 바닥.
비숍님은 시드 링 교체.
바닥.
아, 자동에 바뀌어야겠다.
오케이, 십 초 뒤부터 meteor 조심하세요.
네. 생존한다는 마인드로.
오른쪽에서 딜.
감자.
이제 meteor 와요.
해도 되시면은 해도 한 번만 부탁드려요.
네.
Meteor 올 거예요.
네.
이 분 극대를 한 십 초 정도 남았어요, 저.
오케이, 권능 봐야 돼요. 십 초 안에 와요.
네. 오른쪽.
오른쪽.
이분 돌았나요?
이 분, 이 분 돌아, 이 분 돌았어요.
극딜?
돌았어요.
아, 예, 돌았어, 돌았어요.
오케이, 그러면 극딜 쓸게요, 이거.
오케이.
알아서 써주세요. 웨폰.
저 웨퍼를 못 끼겠음, 지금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저희 생존한다는 마인드로. 아, 전분 안 켰다.
네, 극딜 올려주세요.
전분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빨리 올려야 돼요, 극딜. Meteor 와요, 곧. 십 초 안에 올 듯?
바닥.
메테오.
메테오.
저 이라님 그거 한번 해볼게요, 저. 아, 미아님 그거다.
네.
오케이. 다음에 하는 걸로.
아이씨.
이야, 좋다. 어머, 어머.
어우, 어우.
파멸 눈 뜨고 오 초 안에 권능.
아, 방금 안 나갈 수 있는 거였는데.
음, 저도.
오케이, 권능 봐야 돼요. 오 초 안에 와요.
왼쪽이요.
왼쪽.
다음 권능 보고 극딜.
네.
중간이면 극딜 바로 올릴게요. 권능. meteor 십 초 뒤에 와요.
네.
파멸눈 뜨면 밀리고.
바닥.
음, 오케이, 느낌 알겠다, 이제. 이 패. 이 패 이지해, 이제.
오케이.
감자의 메테오.
이번 거 파멸눈 안 뜨고 와요, 권능.
아, 이건 아니잖아, 잠시만.
그거 하나 더, 아이고.
아씨, 이백 날라갔네, 한 방에.
권능 한 삼십 초, 이십 초 정도.
삼 분 돌아요.
이 분은 돌았어요.
태어나서 딜 해주세요.
이제 삼 분 돌아요.
네. 권능 이제 와요.
아니, 안 와요.
봐야 돼요.
다음 권능 때 직인가요?
아, 이번 권능 극딜이요. 권능 봐야 돼요, 이제.
네.
네.
왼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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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버프 올리고. 이래는 좀 신중하게.
예, 바닥.
네.
미래는 노스피어 빠지는 자리에서 쓰세요.
네.
오케이. 프레이 올리고 극딜 올릴게요.
오른쪽.
오케이, 시들이.
이거 십 초 정도 뒤에 meteor 와요. 오, 비 잘 까요, 뭐야. <laughs> 오케이, 이제 곧 meteor 와요. meteor 조심. 왔어요. meteor 빠지고 넘기는 걸로.
우와, 씨발.
아, 튀, 태어나서 딜 해주세요, 이러면. 넘길게요. 권능 이십 초.
바닥. 어, 아씨. 아, 오른쪽으로 뺐어.
어, 죄송.
오른쪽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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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!
아이고, 아.
너 어떻게 살았네?
네.
물약 좀요. 오케이, 됐네.
아, 시간을 잘못 봤네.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여기 넘길게요.
파멸르. 이거 바닥 끝까지 조심해야 돼요. 아, 오케이, 안 탔고.
그, 그
그!
들어가자마자 meteor 올 거예요. 조심.
네.
시들이랑 알아서 바꿔 끼우시고. Meteor 왔어요. 이거 그냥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. 안전하게.
네. 슬로우 붙여놨어요.
카운팅 쿨이라서 지금 아직 안 깔아져요.
네. 이 분짜리는 돌았어요.
써도, 써, 써도 될 것 같은데? 그냥 써도 될 듯? 네.
이 분짜리 한번 올릴까요? 그럼?
네. 어, meteor 한 십오 초 정도 남았거든요? 지금 바로 올리면 돼요. 오케이, 이거 발판 쓸게요.
네.
이제 곧 meteor 와요.
밑에 왔어요. 큰 발판 있으니까 사용하면 돼요.
어그로 좀.
왼쪽 발판 없어요.
아 잠시만. 좆됐다.
파운틴 드세요.
권능 십 초 안에 옵니다.
파운, 파운틴 드세요.
권능 십 초 안에 옵니다.
슬로우 반대로 썼다.
권능 봐야 돼요. 오 초 안에 와요. 왜 이렇게 밀리냐?
무슨 권능이야?
무적, 무적.
마, 무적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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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기. 오, 곧 창조 맞아요. 오케이. 이제 할게요. 이제 meteor 올 거예요. 오 초 안에 와요. 십팔 초 meteor.
땡기는데? 좆됐다. 창조다. 안돼.
감자.
십 초 안에 meteor 와요. 어, meteor 보고 위치를. 오케이, 발판 쓸게요, 이거.
큰 발판 없어요.
Nice. Meteor 왔어요. 어, 렉 뭐야. 십 초 안에 권능 와요.
이걸 언제 올리지?
이거 하고 할게요.
건너, 안 끝나.
위로, 위로.
위로, 위로.
밀격 피할 준비. 내려가세요, 이제. 이제 올릴게요.
조금 모자란데?
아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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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teor 와요, 이제. <laughs> 천천히. Meteor 와요. 오케이. 피하고, 그, 그때.
아 그냥 놨는데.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오케이, 확인.
극딜 올려요?
네, 그때 올려주세요.
감자.
Meteor 이십 초.
오케이, 큰 발판 있어요, 오른쪽.
발판 왜 이렇게 잘 뜨지? 숙이시고. 오케이. Meteor 십 초 남았어요. 와, 왜 이렇게 빨리 오냐? 오케이, 이제 권능 와요.
감자.
감자. 무적기, 무적기, 무적기.
아.
아이고. Meteor 이십 초 남았어요.
빼야 되지 않나요?
너무 깊게 들어온 거 아니야?
어.
저 다 살아나, 어, 한번 조금 뺄까요?
이거 빨리 빠져야 돼. 빨리 빠져야 돼요. Meteor 이제 십 초 남았어요.
오른쪽 큰 발판.
혼란 걸렸다.
슬로우 걸려있네. 이제 빨리 들어가야 돼요. Meteor 오 초 안에 와요. 아이고, 난리 난다.
아, 야, 야.
왼쪽에 피해도 돼요. 왼쪽에 피해도 돼요.
아, 씨발.
아씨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들어가도 돼.
아, 야, 이게 맞아.
Fountain 먹으시고. 이번 거 meteor 박히면서 와요. 권능. 이거 왼쪽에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?
왼쪽으로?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왼쪽 빠져서 버틸게요. 무적기 없는 직업들만.
네. 큰 발판 있어요. 그래서 가-, 다음 극딜할 때 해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이제, 이제 meteor 와요. 권능 또 올 거예요. 큰 발판 잘 이용하시고.
나이스.
오케이, 위로, 위로, 위로.
위로? 위로, 위로.
이거 극, 극딜 맞죠?
해, 보현,
이 분.
이 분.
네.
오케이, 극딜 갈게요, 그럼.
극딜할 때 해도 한 번만요.
네. 어!
어, 이
이거 오른쪽 더 들어가야 되는데? 아이고. 좀 땡기면서 극딜 할게요. 극딜 빨리 하세요. Meteor 이십 초. 더블. 이제 meteor 올 거예요.
감자.
위에 발판 있어요. 오른쪽.
발, 발판 쓰시면 돼요, 의원님.
오케이.
왼쪽 큰 발판 없어요.
미들.
어, 뭐야.
이번 거도 박히면서 올 거예요, 권능.
네.
이 지역에서 더 들어가면 안 돼요. 최대한 존 안에서 딜.
나도.
아이, 씨발.
이거 meteor 와요. 권능도 와요.
감자도.
Meteor. 권능.
위로.